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시월 사일 금요일 물결 어웨이크닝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오 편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주님께서 땅을 돌보시어 땅에 물을 대주시고 큰 풍년이 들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손수 놓으신 물길에 물을 가득 채우시고 오곡을 마련해 주시니 이것은 주님께서 이 땅에다가 그렇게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또 밭이랑에 물을 넉넉히 드시고 이랑 끝을 마무르시며 밭을 단비로 적시며 움돋는 새싹에 복을 내려주십니다. 주님께서 큰 복을 내리시어 한 해를 이렇듯 영광스럽게 꾸미시니 주님께서 지나시는 자취마다 기름이 뚝뚝 떨어집니다. 그 기름이 광야의 목장에도 여울져 흐르고 언덕들도 즐거워합니다. 목장마다 양떼로 뒤덮이고 골짜기마다 오곡이 가득하니 기쁨의 함성이 터져나오고 즐거운 노랫소리 그치지 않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일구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세우지 아니한 성읍을 내가 너희에게 주어서 너희가 그 안에서 살고 있다. 너희는 너희가 심지도 아니한 포도밭과 올리브밭에서 열매를 따먹고 있는 것이다. 나는 지금까지 내가 수고하고 노력해서 땅을 가꾸고 농사를 짓고 열매를 거두어 먹고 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나는 일구지도 아니하고 세우지도 아니했는데 오늘 이와 같이 풍족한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다. 오늘 말씀 구 절입니다. 주님께서 땅을 돌보시어 땅에 물을 대주시고 큰 풍년이 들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손수 놓으신 물길에 물을 가득 채우시고 오곡을 마련해 주시니 이것은 주님께서 이 땅에다가 그렇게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누가 땅을 돌보고 물을 주신다고 합니까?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때에 맞춰서 땅을 돌봐주시고 물길을 열어주셔서 마치 농부처럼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일들을 돌봐주셨기에 풍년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수고하고 노력해야만, 아니면 상황과 환경이 조건이 좋아야만 풍년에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네가 일구지 아니하고 네가 세우지 아니해도 설령 그 땅이 척박하고 메마른 땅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돌봐주시면 그곳이 어디든지 풍년이 임한다는 겁니다. 십일 절입니다. 주님께서 큰 복을 내리시어 한 해를 이렇듯 영광스럽게 꾸미시니 주님께서 지나시는 자취마다 기름이 뚝뚝 떨어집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것이기에 복 되시는 하나님께서 돌봐주시면 그것이 사람 관계이든 재정의 문제이든 진로의 문제이든 상관없이 내 인생의 모든 영역에 풍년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무언가 계획하고 실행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무슨 땅을 가졌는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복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가정과 일터와 교회를 돌봐주옵소서. 혹 지금 나의 약함과 초라함 때문에 절망하고 낙심한 분이 계십니까? 나를 바라보지 말고 또 내가 가진 땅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돌봐주시면 내 약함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시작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묵상하고 기도합시다. 나를 바라보지 말고 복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직장, 교회, 나라를 돌보아 주옵소서.